저를 왜 찍으세요? 저 찍으시면 안 되죠.
왜?
저를 왜 찍으세요?
근무 중이잖아요.
네, 근무 중인데 경찰관을 왜 찍으세요?
네. 그럼 저한테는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제가 허락 안 했잖아요.
그거는 그럼 고소해요.
안 괜찮아요. 찍으시면 안 돼요. 찍으시면 안 돼요. 끄세요.
아니, 아, 싫어.
끄세요.
아니, 저 채증하는 중이에요.
그러니까요. 채증을 왜 하세요?
아니, 저한테 와서 물어봤잖아요. 어디 가냐고.
네, 그냥 어디 가신지 물어봤어요.
응.
네.
나도 싫어요.
괜찮으니까 찍으세요.
아, 아니, 그러면 저리 가세요. 아, 저리 가면 끌게.
아니, 저는 여기 저도 근무하고 있는 거예요. 네. 동영상 끄세요.
그러면은 조은호.
동영상 끄세요.
제가 제작하겠습니다.
꼬야 될 이유가 있나요?
저를 촬영을 하시면 안 되죠.
왜? 어떤 법률에 의거해서요?
저를 왜 촬영하세요, 선생님?
내 마음이지. 하지 말아야 되는 근거를 갖고 하셔야지.
<laughs> 당연히 사람을 찍으시면 안 되죠.
아니? 아, 그럼 고소해.
왜 반말을 하세요?
아니, 고소하세요.
반말하지 마세요.
먼저 와서 저한테 어디 가냐고.
네. 제가 뭐라 했어요? 그냥 어디 가시냐 여쭤본 거잖아요.
그래.
근데 왜 동영상을 찍으세요?
자기소개 먼저 하는 게, 자기소개 먼저 하는 게 얘기 아니에요?
2376 정도입니다.
저를 존중을 안 해주신
소녀상 앞에 반일행동 측에 시비
네,
거는
걸고 있는 가을 일정 있어서 일단 정산 중인 풀밭입니다.
76기동대 경장 정은호입니다. 어디 가세요?
공무원증도 보여줘요.
이렇게 입고 있으면 공무원들 안 보여드려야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경직법 3조, 3조, 4조에는,
유튜버인가요?
네.
경직법 3조 4항에는 보여주게 돼 있어.
지금 유튜버처럼 뭘 찍고 있지는 않고요.
근데 경찰임을
본인 핸드폰으로
안 돼,
표시하고 있는
계속 촬영하면서
안 돼.
거라면 안 보여드려야 돼요.
인권위원회에서는 경찰 제복을 입고 있다고 하더라도 보여주라고 되어 있고, 판례도 그렇게 되어 있어.
그냥 시비 걸고 있는 풀밭입니다. 예투입니다. 일단은 정산할 수 있도록 안내 설치
보여줄 수 있는 거예요?
응.
해주시고요.
안 보여주면 내가 보여줘.
오늘도 정산하지 않으면은 지역 순발 정원할 겁니다.
무슨 근거로?
경고 계속 해주세요.
제가 본, 응.
뭐가 무슨 거예요?
대답해야 될 의무가 없고.
76 중피 예투입니다. 계속 경고 설득하겠습니다.
대답하지 안 하세요.
응?
대답 안 해도 돼요. 하지 마세요. 네.
구경하는 데 와서 시비를 거니까 그러는 거야.
전 시비 걸지 않았어요.
내 입장에서는 시비로 이제 느껴졌다.
네, 네, 네.
근데 저 사람은 왜 날 찍고 있을까?
선생님 저 찍고 계시잖아요.
먼저 말을 걸었으니까 그러지. 경찰관은 법률에 의거해서 공무수행하는 거 아니에요?
맞죠?
예. 그럼 저거는 뭐에 근거해서 나를 이렇게 촬영하고 있을까?
집시법이에요, 집시법.
집시법?
76cm 정산됩니다.
선생님이 집시법 위반할까봐 그거에만 치중한 거고 수사
출들이 정산 안 하나요?
집시법?
목적이나 뭐 어디 가서 올릴 건 아니에요.
예투입니다. 지금 경고하고 있는데 정산하고 있지 않은 풀밭이고,
경찰청.
뭐 찍고 오신 거예요?
근데 따로 직접적으로 지금 시비는 걸고 있진 않은 풀밭입니다.
뭐 때문에 와요? 그건 내 마음이죠.
지금 피해에 걸쳐가지고 계속 촬영하고 시도하고 있는 풀밭입니다.
지나가다 이거 뭐 하는 거 구경하면 안 돼?
저희랑 뭐 말장난하러 오신 거 아니잖아요.
말장난 아는 거 아니에요.
네.
마찰
말장난.
법률 선생님 찾아보세요, 그럼.
해주시고요.
아니,
마찰이 일어나게 되면은
방금 말씀드렸잖아요.
경찰청 채증규칙 알아요? 내용?
저 알아요.
에?
찾아보시라고요, 지금.
아니, 전혀 상관없어요.
네.
경찰관은, 경찰관이에요?
경찰관이죠. 누가 봐도 경찰관인데.
그럼 믿을 수가 있어야지. 공무원증 있어요?
아니 그걸 왜 손에 판매에 있어요.
유아증.
누가 봐도 경찰관이면은 경찰관 알려줘도 돼요.
하지 내 몸에 손대지 마요.
응? 여기 방해로 생겼잖아요.
방해했어?
반말하지 말고요.
아, 방해했냐고요.
여기서 얘기 요청하잖아요. 그동안 해왔던 걸 계속.
뭘 요청했냐고. 반말해보세요, 한번.
선생님께서 방해를 그동안에 계속 해왔기 때문에 즉시 요청을 했잖아요.
증거 있어요? 내가 방해한 적 없어요? 아니, 그러니까 저 사람이 일방적인 주장이잖아요.
지사에서.
내 질서 유지선 밖에 있잖아요. 질서 유지선 밖에 있잖아요.
방해가 될 가능성이 있잖아요.
가능성만으로 이격할 수 있어요? 내가 뭐 했는데.
말장난하지 말고요.
말장난은 그쪽이 하고 있어요.
이쪽으로 이동하세요, 그냥.
의미 없는 일 강요하지 마세요.
이쪽으로 이동하세요.
의미 없는 일 강요하지 마세요.
부탁드릴게요.
싫어.
이쪽으로 이동하세요.
싫어요.
반말하지 마시고요.
싫다니까요?
이쪽으로 좀만 이동해 주세요.
싫어요.
자, 우리 선생님 여기 통행로라 사람 막 지나다니잖아요. 그래서 우리 선생님 여기 서 있게 계시면 통행에 지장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만 좀 떨어져서 보시라고요. 저희가 못 보게 하라 안 하잖아요.
여기서 보든 저기서 보든.
아, 선생님 여기 보세요. 여기 통행로 사람들 다 지나다니고
경찰관들 빠지면은 통행에 지장이 안 되겠네.
아니, 아저씨가 여기 계시기 때문에
아니 반말하지 마시라니까요. 왜 이렇게 반말하는 거예요?
내 맘이야.
당신 맘이라고?
응.
나도 반말할까요, 그럼?
하지?
어이가 없네.
저쪽으로 가서 하세요. 여기
아, 내가 먼저 시비를 안 걸었잖아요.
뭔 시비를 걸어요.
아니, 지금 내가 방해하고 있다며.
아니 요청을 했으니까
뭘 요청을 해? 내가 언제 방해했는데 내가 방해한 거 봤어요?
선생님.
지금 이렇게 하는 게 방해하는 거잖아요.
이게 뭐, 어떻게 방해했어요, 내가?
예.
여기서 보는 게 방해예요? 보지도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협조를 구하잖아요, 저희가 저쪽에서.
협조 안 하겠다고 내가 의사를 밝혔잖아요. 협조할 의무가 없다고 제가 의사를 밝혔잖아요. 하라고 해요, 계속. 구경도 못해. 축구들이 집회하잖아요. 구경하겠다고 나는. 내가 방해를 했다는 건 저쪽의 일방적인 주장이고 난 방해한 적이 없어요. 왜 쟤들이 말하면 다 사실이에요?
집에서 계속 요청하는.
아니잖아요. 제가 방해하는 거 봤어요? 지금 선생님이 본 거는 내가 여기 질서유지선 밖에서 커피 마시고 있는 거밖에 못 봤어요.
그러면은 기대지 마시고
예. 그건 내 마음이에요. 질서유지에 기대든 말든.
질서유지선에 기대지 마세요. 저 나오세요.
기대든 말든 내 마음이에요.
이쪽으로 나오세요.
의미 없는 일 강요하지 마세요.
지금 기대라고 있는 질서 유지선이 아니에요.
자, 우리 선생님도 나중에 어디 가서 집회하고 그러면은 누가 와서 이렇게 선생님 저기 불편하다고 좀 하시고 그러면은 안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아니, 그러니까. 그리고 그거 알아요?
선생님도 집회 상태 누가 와서 그러면 좋겠어요.
그거 알아요? 아니, 제가 하나 얘기를 해줄까요?
저분들도 예, 얘기해 보세요.
제가 하나 말씀을 드려줄게요. 종로서에서는 여기 지금 질서유지선 1000원대 있잖아요.
네,
여기는 종로구에서 설정한 시설보호구역으로서 어떤 단체든지 집회를 못한다고 저한테 공문을 줬어요.
네네, 네네네, 네네네,
그러니까 얘들 여기 집회 장소도 아니라고요, 사실은.
네, 네.
종로서에서 민원 답변 온 거 제가 보여드릴까요, 여기서? 여기는 얘들 집회 구역이 아니래요.
지금 한번 보여드릴까요? 한번 눈으로 보시겠어요? 공문을? 갖고 있는데 핸드폰으로 보여드릴게요. 얘들 집회 구역인지 아닌지.
저 사람들이 아까 선생님 말 주장했잖아.
네.
이게 그래 그 저기서 지역 그 서울시에서 관리하는 공공물이에요.
쟤들이 관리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저분들은 이거에 대해서 이거를 보호하던 차원이지 이거를 해를 입히진 않잖아요.
나도 해야 안 입혔잖아요.
아, 그러니까. 근데 그리고 저분들은 예, 예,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저 친구들이 이거에 대한 보호 내지 관리를 종로구가 쟤들한테 위임한 적이 있어요?
예.
알아요?
아니 당연히 그거는 위임을 왜 지자체에서 왜 저 사람 민간인한테 위임을 하겠어요?
그렇지.
당연히.
그 쟤들은 아무것도 아닌데 와서 지들이 저렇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
왜 그래?
자, 선생님,
<laughs>
사람이 살리는 것도 이 사람들은 이 지자체 이게 지정되기 전에도 이 사람들이 여기 와서 이거 그러니까 민간단체에서 이게 그전에 관리하고 했었어요.
몰라, 그건 지들이 마음대로 한 거지. 예.
그전에는 서울시에서 하기 전엔.
아니, 그러니까 쟤들이, 아니, 그러니까 저 사람들이 관리권을 위임받은 사실이 없잖아요.
자, 아니 그러니까 서울시에서 이거 한번 찾아보세요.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선생님 주장은 서울시에서 저 사람한테 해야 되고 여기 그런 게 선생님 거 한번 줘보세요. 한번.
알았어요.